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반짝이는 별빛 오로라 글리터젤로 손끝에 환상적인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셀프 젤 네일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OPERA 오페라 젤 본더로 완벽한 네일 연출을 시작하세요. 6,600원의 젤 네일의 지속력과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칼라피아 탑젤 베이스젤 세트. 놀라운 15% 할인. 14,000원에서 11,900원으로 특별가. 6ml 넉넉한 용량으로 완벽한 네일 아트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그라시아재팬 네일 세트로 아름다운 손톱을 완성하세요. 지젤리베이스와 스탠다드 탑젤이 만나 완벽한 광택과 지속력을 선사합니다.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손꼽놀이의 매력적인 퍼플 캣츠아이 자석젤이 38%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은은하게 빛나는 유리 구슬 디자인으로 손끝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